헤르페스와 관련된 얘기 하나만 더 해볼게요. 헤르페스 바이러스는 내 몸에 들어와요. 나한테 증상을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. 그럼 첫 번째, 나한테 증상이 있을 때에는 성관계를 반드시 피하셔야 됩니다. 헤르페스가 이렇게 막 이렇게 물집 같은 게 잡히고 이게 그냥 보여요. 그리고 너무 아프고 여러 번 반복되는 분들은 전조 증상 같은 것도 있거든요. 어? 아, 올 것 같아, 올 것 같아. 이러면 그때부터 약 먹기 시작하고 약 드시기 시작하고, 그럼 그때부터 증상이 좀 좋아지거든요. 이런 증상이 있을 때에는 반드시 성관계를 피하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물어보세요. 어? 증상이 없어요. 그럼 괜찮나요? 네, 성관계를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반드시 콘돔을 사용하셔야 돼요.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증상이 없어도 저희 용어로 무증상 흘림이라고 해요. 이게 흘림이라고 하는 게 헤르페스 바이러스를 내 사랑하는 성배우자한테 옮길 수 있다고요. 이건 남녀가 동일해요. 반드시 내 사랑하는 성배우자를 위해서는 증상이 없고 어떤 물집 같은 게 없다 하더라도 콘돔을 반드시 사용하셔야 된다.
이게 완치가 안 돼요?
예, 그러니까 그냥 억제하고 조절하는 거지 완치라고 설명하기는 조금 어려워요. 완치는 이제 바이러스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거잖아요. 이게 좀 아쉽게도 해방은 안 되는. 콘돔의 사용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이에요. 더가 없어요. 반드시 안 걸린다? 이런 거는 장담 못해요. 그런데 가능성을 확 떨어뜨리죠.
한 다섯 겹 끼면은 완전히 안 걸리지 않을까요?
네. 하... 공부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늘 명상하며 어, 어떠한 적개심이라든지 어, 그런 분노를 잘 조절하는 저 황진철이 되도록 늘 아, 노력하겠습니다.
예를 들어서 손에서 손으로만 하고 자기 성기를 만졌을 때도 옮겨갈 수 있나요?
네. 옮겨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헤르페스가 있어요. 막 만졌어요. 그 바이러스를. 이렇게 딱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갈 수 있죠. 손에 있는 게. 네.
그러면 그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콘돔을 꼈잖아요.
아니, 하지 마세요. 응. 네.
했다 치고 그걸 벗기잖아요.
네, 했다 치고. 네, 벗겨요. 음.
그럴 때 헤르페스균이 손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근데 그게 뭐 꼭 그렇게 막 내 성배우자한테 막 닿고 막 이런 일은 별로 없잖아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본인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엉뚱한 질문을 하고 있는지를. 아니, 명상으로도 컨트롤이 안 된다니까? 진짜?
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안전하지 못한 거잖아요. 그건 어떻게 핀셋으로 이렇게 벗겨요 그러면?
그렇게 하십시오. 음. 우리 권피디님은 <laughs> 핀셋을 이용해서 하세요. 핀셋을 이용해서 정말로 한번 잘 해보세요. 진짜로 이렇게.